안녕하세요. 플롯녀 유튜브의 플롯녀입니다. 오늘은 네일아트가 아니라 제품 리뷰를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은 어떤 제품을 보여드릴 거냐면요. 바로 이 제품입니다. 자, 이렇게 생긴 통에 담겨져 있는데요. 이름은 매트 탑코트라고 합니다. 어, 이 제품은 제가 더 페이스샵에 우연치 않게 아무 생각 없이 들어갔다가 매트한 컬러들이 여러 가지가 있길래 탑코트로 골라왔습니다. 가격은 보통 일반 폴리시 이천 원짜리보다 좀 더 비싼 삼천 원이었고요. 지금은 성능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탑코트와 매트 탑코트를 가지고 한번 테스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탑코트는 제가 평소에 쓰던 거 준비해왔고요. 이렇게 두 가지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우선 자세히 여기 있는 거 보자면 어, 지금은 여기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요. 어, 제조사가 여기 보시면 이쪽에 있는 제조원과 여기 있는 제조원이 좀 다릅니다. 다른 곳에서 만든 것 같은데요. 과연 얼마나 많은 차이가 날지 한번 궁금하니까 테스트 해보도록 할게요. 근데 둘 다 같은 탑코트라 그런지 얼마나 묽은지 그거는 좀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러면은 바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테스트는 어떻게 진행이 되냐면요. 이렇게 미리 검정색 컬러를 바른 곳에다가 세로로 이쪽에는 탑코트, 이쪽에는 매트 탑코트를 발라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바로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탑코트부터 발라주도록 할게요. 오늘은 그냥 테스트니까요. 직접 그냥 듬뿍듬뿍 발라주도록 할게요. 한쪽에 탑코트는 이렇게 발라진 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발라졌으니까요. 다음엔 매트 탑코트를 발라줄게요. 매트 탑코트라고 해서 좀 약간 끈적끈적하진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그냥 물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바르기는 그냥 보통 탑코트보다는 좀 더 쉽지 않을까 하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매트 탑코트도 발라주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조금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는 매트 탑코트, 이쪽에는 탑코트. 아직까지는 별로 티가 나지 않죠? 그러면은 조금 더 상태를 지켜본 후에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바로 시간이 지나니까 조금씩 티가 나기 시작했는데요. 이쪽이 탑코트를 바른 곳이고 이쪽이 매트 탑코트를 바른 곳입니다. 이렇게 약간 광택에서도 차이가 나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다시 완벽히 마르고 나서 다시 영상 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거의 다 마른 것 같은데요. 어떤가요? 여러분들께는 차이가 많이 보이시나요? 여러분들도 한번 보시고 구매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어, 이걸 테스트하기 전에 손톱에도 약간 테스트를 해봤는데 지금 손톱에 잘 보이시진 않을 것 같은데요. 지금 이거는 어, 저번에 구매했었던 클리어 슈즈라는 컬러를 사용한 모습입니다. 클리어 슈즈라는 컬러가 그 글리터 옆에다가 다른 액체들이 섞여 있었는데요. 지금은 이제 매트 탑코트를 발라서 액체의 느낌은 나지 않고 글리터들만 반짝반짝 거리는 것을 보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어때, 어떠세요? 여러분들께서는? 여러분들께서는 한번 사보실 생각 있으신가요? 그러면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플롯녀 유튜브의 플롯녀였습니다. 감사합니다.